안녕하세요. 중등 임용 2차 시험이 어느덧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2차 시험을 봤을 때 현장의 분위기와 그리고 2차 직전에 다시 한번 꼭꼭 명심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저는 1차 커트라인에 가까워서 아마 1배수 안에는 들지 못했던 점수였어요. 그런데 면접은 만점, 그리고 수업 실연과 나눔은 각각 1점대로 감점이 되어서 최종 등수를 보니까 꽤 안정적으로 합격을 했더라고요. 사실 1차 컷과 큰 차이가 없으면 최종 합격까지도 정말 제 마음이 아닌데요. 그런 분들에게 저의 이런 사례가 조금이나마 힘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준비해 보게 되었습니다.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길 바랄게요. 네, 먼저 첫 번째로는 시험장 당일 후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시험장은 크게 세 가지 공간으로 구성이 되는데요. 첫 번째는 대기실이에요. 대기실에서 이제 짐을 풀고 있다가 실연이나 면접 순서를 뽑게 됩니다. 제가 수업 실연 받던 날에는 1번부터 12번까지의 번호가 있었고 아마 제 기억에는 6번까지가 오전에 받던 순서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대기실에서 자기 순서를 기다렸다가 차례가 되면 가방을 다 싸고 구상실로 이동을 합니다. 근데 구상실 시계는 좀 이상해요. 평소 시계보다 1.5배속은 더 빨리 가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연습할 때도 구상할 때 너무 시간이 부족하겠지만 실전은 더 시간이 빨리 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점 유념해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구상을 마치면 이제 평가실로 이동을 하게 되죠. 그래서 평가실에는 면접관 3분이 앉아 계시고 이제 그 안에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. 저의 경우에는 첫째 날 실연에서 무려 10번을 뽑았습니다. 아마 제 기억에는 3시쯤에 집에 갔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침 8시에 교실에 들어가서 거의 2시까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대기를 하던 상태였죠. 그러다 보니까 텐션이 정말 많이 다운되고 너무 지루하고 피곤한데 잠은 못 자고 약간 되게 불편한 마음들이 계속됐어요. 근데 그래도 다행인 건 준비할 시간은 좀 많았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그때 뭘 봤냐면, 여러분들도 아마 수업 만능틀 하나쯤은 각자 준비를 하셨을 것 같은데 저도 그 만능틀을 보면서 계속 시뮬레이션을 돌렸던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면접보다는 수업 실연에 자신감이 되게 컸던 사람이었어요. 그래서 되게 당당하게 수업 실연장에 딱 들어가서 안녕하십니까를 하는데 전 정말 평생 들어본 적 없는 저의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. 이게 긴장을 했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안녕하십니까가 정말 염소 소리로 막 계속 떨리면서 얘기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평가하시는 면접관분들도 엄청 당황해서 저게 무슨 소리지? 약간 이렇게 쳐다보셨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교탁 옆에 대기하는 의자에서 아, 내가 왜 이러지? 아, 빨리 평정심을 찾자 이런 마음으로 대기를 했고, 근데 다행히 이제 실연을 딱 시작할 때는 아무래도 2달 동안 계속 연습을 했던 게 있어서 그런지 편안한 발성으로 준비한 대로 잘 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 처음에 그 인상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완전히 망쳐버려가지고 계속 그냥 마음이 계속 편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저는 판서는 되게 구조화되게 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정말 긴장이 많이 돼서 평소보다도 글씨가 더 안 써져요. 그래서 정말 엉망진창으로 판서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수업 실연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그런 약간 실수가 있었지만 나름대로 평이해서 제가 최종 합격 발표할 때까지도 크게 걱정이 없었던 분야이기도 합니다. 둘째 날 면접 날에서는 운이 좋게도 5번을 뽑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학교에서 나가는 시간이 11시 정도였거든요. 그래서 준비할 시간도 있으면서 너무 늘어지지는 않는 그런 좋은 번호를 뽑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면접도 평가실에 딱 들어가니까 세 분이 앉아 계셨는데 한 분은 정말 온화한 표정으로 바라봐 주셨고, 가운데 분은 굉장히 뚫어지게 저를 계속 응시하고 계셨고, 마지막 왼쪽에 계신 분은 저를 잘 쳐다보지 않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긴장감을 가지고 면접에 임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면접은 제가 처음부터 자신감이 넘치는 것도 아니었고, 그리고 답변하다가 잠깐 길을 벗어났다가 다시 바른 길로 이렇게 돌아왔던 그런 실수도 있어가지고 100% 마음에 들진 않았거든요. 뭔가 아쉬운 것도 있고 했는데 그럼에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가 면접관에게 학생을 생각하는 나의 마음은 충분히 보여줬다. 이런 확신은 좀 들었어요. 그러니까 내가 교사로서 어떤 태도로 어떻게 학생을 대할 것인가를 분명히 드러내줬다라는 생각은 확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후회가 없었어요. 그래서 약간 이 마음 하나를 보고 좋은 점수를 주시지 않을까? 그냥 그런 저만의 희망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결과를 한번 봤더니 면접은 정말 단 0.1점의 감점도 없이 만점을 받았고, 실연과 나눔에서는 약간의 감점으로 그래도 나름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저는 정말 2차로 뒤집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이런 저의 시험 당일 후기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게 되었습니다.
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는 제가 2차 점수로 합격에 이를 수 있었던 어떤 방법들, 그리고 이제 시험 직전에 꼭 숙지해야 할 것에 대해서 세 가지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